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서관은 방송 중 이번 주 주제는 키오스크와 정보 서비스입니다. 여러분 키오스크는 다 아시리라고 보고, 우리가 말하는 정보 서비스하고 키오스크하고 상관관계가 있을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키오스크를 통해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사서의 업무의 일에 대해서 조금 더 뭐랄까? 아, 이런 게 우리 일이구나. 이렇게 우리 일이 진화하고 있구나. 라는 걸 보여볼까 합니다. 보인다기보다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키오스크가 나온 지 상당히 오래됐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인터넷이라기보다 컴퓨터의 발전 과정 중에 하나이고, 그게 이제 굉장히 목적적인 컴퓨터 모니터를 하나 만드는 거죠. 특수한 업무를 수행하게끔. 그런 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어디에 들어가려면 문에 이렇게 키보드 누르는 요것도 일종의 그런 컴퓨터 기기들이고, 여러분이 집어넣은 비밀번호를 저장하고 있다. 그와 같은 번호가 나오면 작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뭐라 그럴까요? 인터페이스에 관련된 얘기, 우리가 말하고 있는 그 많은 센서에 관련된 얘기, 어떤 건 터치 센서이고, 어떤 건 보이스 센서이기도 하고, 어떤 건 view 영상 센서이기도 하고, 굉장히 다양한 센서에 스크린도 이제 터치 스크린으로 바꾸었고, 특정한 위치를 여러분이 터치하는 순간 그 기능이 작동하도록 만들어진 거죠. 우리가 마우스를 쓰는 것하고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마우스보단 덜 정교할 수 있죠. 우리가 접촉하는 신체의 부분이 마우스보다도 좀 넓적하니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펜도 똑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런 키오스크하고 정보 서비스하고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해서 설명하려고 하니 하는 얘기겠지만, 일단 다 잊어버리고 그냥 키오스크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느 매장을 들어갔습니다. 매장에 들어가면 이제 종업원이 앉아서 주문을 받기보다는 키오스크가 먼저 눈에 띄는 데가 꽤 많습니다. 요즘 웬만한 식당을 가도 테이블마다 전부 조그만 키오스크가 한 대씩 놓여 있더군요. 그래서 키오스크를 보면은 일단 새로 주문하겠느냐라는 어떤 단추를 누르게끔 돼 있고, 누르면 이제 그다음부터 서비스가 진행됩니다. 여러분은 그 키오스크를 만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결과적으로 결론적인 얘기를 하자면 호기심이 많은 친구들은 키오스크를 보면 굉장히 재밌어합니다. 새로 나타난 진행되는 과정에 대해서 어떤 게 어떤 식으로 표현되어지는지 궁금해하는 거죠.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제 호기심도 떨어지고 모든 일들이 굉장히 루틴하게 돌아가는 사람한테는 키오스크를 보는 순간 당황스럽습니다. 자기가 기대한 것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어떤 매장을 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 앞에 종업원이 앉아있고 종업원한테 가서 뭐 얘기를 서로 주고받으면서 내가 필요한 걸 주문한다던가 테이블에 가서 앉아있으면 종업원이 와서 뭘 먹겠느냐라고 물어보면서 간단한 이제 서비스를 해주겠죠. 마실 물도 갖다 주고 손수건도 갖다 주고 뭐 이런 식의 물수건도. 근데 거기서 이제 벗어나서 딱딱딱한 삭막한 기계가 하나 놓여있고 이 기계에다 대고 이제 뭔가를 해야 합니다. 요즘은 말하는 기계까지 있으니까 이제 말을 할 수도 있고 터치 스크린을 하겠죠. 근데 그 화면을 들여다보면 소위 우리가 말하는 인터페이스죠. 유저 인터페이스라고 말하기도 하고 뭐라 그럴까요? 이게 우리가 한 소통하는 도구지 않습니까? 이게. 그래서 거기다 무엇을 누르냐는 내가 할 만한 가능한 경우의 수들을 전부 다 나열해 놓는 거죠. 그 나열하는 방법을 depth를 갖고 단계를 가지고 구조화시켜서 계단식으로 배열해 놓은 것입니다. 우리가 늘 했던 얘기입니다. 사서 선생님들은 수업 시간에도 많이 들었던 얘기. 우리가 검색을 하려고 할 때 또는 분류표를 얘기할 때 분류가 어떻게 됐습니까? 처음에 10진 구분되어 있다. 10개로 구분되어 있고 그것의 단계 또 10단계씩 10단계씩 계속 제 유, 강, 목 제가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단계가 내려가면서 계속 세분화되어 있다. 그래서 첫 번째 잘못 들어가면 밑에는 내가 찾는 게 있을 수 없겠죠. 그래서 처음에 어디를 들어갈래 하는 것은 굉장히 우리가 인식하기 전 딱 떨어지는 구분도 사회과학, 자연과학, 예술, 뭐 종교, 문학. 아, 내가 찾는 게 종교야. 그러면 종교에 들어서 그 다음 단계 기독교, 불교 해가면서 찾아 들어가면 내가 필요한 책이 거기에 놓여 있는 거겠죠. 그거를 쉽게 해주기 위해서 만든 게 이제 소위 말하는 검색 시스템입니다. 검색 시스템은 이런 계층적인 분류 구조를 갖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이렉트로 키워드를 치고 들어가는 것들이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제가 처음 그 프랜차이즈 매장을 간 게 미국에서 맥도날드를 갔었는데 맥도날드에 가면 이렇게 그 주문받는 사람 뒤, 벽 뒤로 쫙 메뉴가 보입니다. 그래서 메뉴에서 그 메뉴는 분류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종류별로 쭉 분류 형식으로 있는데 한쪽에 놓여 있는 게 뭐가 있냐면은 number 1, number 2, number 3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Number 1은 뭐 빅맥에다가 뭐 이렇게 하나의 세트 메뉴들이 쭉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가 필요한 것을 이렇게 메뉴 순서적으로 뒤져서 이걸 주문하는 수도 있지만 direct number 1, number 2, number 3 해서 패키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큐레이션 개념입니다. Curation의 이름은 뭐로 달래? 그래서 number 1, number 2, number 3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네이밍을 해준다든가 기호를 쓴다든가 하는 건 엄밀히 따지면 무의미한 겁니다. 그냥 서로 소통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 커뮤니케이션 도구로 쓰는 것이죠. Number one이 어떻게 이거야? 내가 왜 정준민이야? 하는 거랑 똑같은 얘기일 수 있거든요. 명명하는 것이니까. 그 명명은 굉장히 다양하죠. 어릴 때 친구들이 나를 부르는 별명도 있을 수 있고, 대학에서 나를 부르는 얘기도 있을 수 있고, 우리 집안에서 나를 부르는 얘기도 있을 것이고, 굉장히 명명은 하지만 그 실체는 하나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게 검색하고 분류의 개념이 이렇게 서로 상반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다 무언가를 찾기 위한 작업들인데 키오스크도 거기에 기반해서 만들어졌을 뿐입니다. 사람들이 이 매장에 와서 원하는 것들을 어떻게 배열하지 하는 것들의 상식선에서 배열하고 있고, 한두 명이 아니라 불특정 다수가 방문했을 때 가질 수 있는 common sense를 그대로 드러내 놓은 것들이거든요. 그 중에서 그 식당이나 그 가게가 자랑할 만한 것이 있다거나 많이 사용되어지는, 많이 주문되어지는 것들을 패키지화 시켜서 이렇게 넘버링을 하든 뭐 이름을 달아서 해놓을 수 있겠죠. 뭐 lunch special이라든가 오늘의 뭐 셰프 제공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제목들을 달아서 사람들의 눈길을 끌고 그런 패키지화 시켜서 주문하는 거죠. 우리가 말하는 한식, 정식, 한상도 그런 거지 않습니까? 뭐 내 반찬으로 뭐 굴비를 넣고 뭘 넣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는 이 정식을 먹고 싶어 그러면 그 정식에 포함된 것들이 나오고, 경우에 따라서는 오마카세라 그럽니까 일본말로? 우리 식당은 정식 나올 때 계절에 따라서 밑반찬들이 쭉 바뀌는 작업들, 그런 것들을 그럼 키오스크는 어떻게 구현할 건데, 우리 이게 잘 알고 있는 내용을 나누는 것을 기계에게는 어떻게 전달하지? 인간은 그 자체가 이미 주고받는 커뮤니케이션 속에서 이런 것들을 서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장치들이 많죠. 주변에. 메뉴판도 있을 수 있고 내 기억도 있을 수 있고 또는 종업원이 나한테 제안하는 목소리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인포메이션들이 결합돼서 프로세스가 쭉 진행이 되는데 키오스크는 거기에 비하면 굉장히 단순합니다. 내가 말하지 않으면 기계는 가만히 있죠.
물론 요즘 이제 조금 AI 기술이 발전해서 이용자를 제가 판단하고 경우에 따라서 이용자가 말이 없으면 물어볼 수도 있겠죠. 또 어떤 서비스는 내가 키오스크에 단추를 누를 때에 따라서 그 다음 나타나는 화면들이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건 잘 발전된 단계겠죠. 아, 이 사람이 처음엔 A를 누르고 다음 단계에서 A, B를 눌렀네? 그럼 그 단계에서 AC가 아니라 아, 이 사람에게 AD도 한번 추천해 볼까? 그래서 몇 개 선택을 보여주기도 하고, 아, 이 사람은 늘 어떤 사람이 A 처음 눌렀을 때, 이건 지금 현재 있는 기계와는 좀 다른 맥락의 얘기입니다만, 들어왔을 때 사람을 인식할 수 있는, 그래서 카드를 먼저 찌르게 한다든가, 경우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인텔, 무인 가게, 무인텔이 아니라, 무인텔도 마찬가지겠죠. 무인 가게에 들어가 보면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물건을 고르고 카트에 담아와서 결제를 하는 작업인데, 조금 더 세련되게 하려면 들어올 때 카드를 누르고 또는 어떤 형태든 식별을 하고 들어올 수 있게 해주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장에서 그 무인 매장들이 갖고 있는 약점이 전혀 예기치 않은 사람이어서 예기치 않은 행동을 하고 이렇게 물건을 훔친다거나 어지른다거나 파괴한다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 대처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을 때 입구에 들어올 때 카드를 누르게 한다든가 지문을 인식하게 한다든가 아니면 얼굴을 인식하게 한다든가 하는 방법으로 해서 문이 열리고 들어오고 하는 작업들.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는 그 사람을 특정 짓기 쉽게 하는 방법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건 개인정보에 대한 부분이 끼어있기 때문에 법적인 얘기도 한번 끼워야겠지만, 오늘 주된 얘기는 그것이 아니라 키오스크라는 일반적인 형식에 대한 얘기를 하려는 것인데, 그래서 이렇게 누르는데 이게 나이 든 사람들은 매장에서 종업원을 만났을 때 했던 대화와 좀 다른 형식이 뜨는 겁니다. 왜? 매장의 종업원은 나를 인지하고 와서 나에 맞는 주문을 할 수 있거든요. 일상적인 말이라 하더라도 느낌이 다를 수 있고, 또 일단 마음이 푸근해지면서 좀 시간적 여유를 가질 수 있고 주변을 둘러보고 다양한 정보를 통해서 주문할 수 있는데, 이 화면에 뜨는 것들은 좀 엄밀히 말하면 너 이미 메뉴 알고 있지? 한 식의 그냥 depth만 보여주면서 순차적으로 들어가 있게 해놓으니까 이제 당황스러운 거죠. 그래서 조금 발전한 키오스크는 이렇게 단추를 누르면 아래 메뉴가 쭉쭉 옆에 같이 뜨면서 이 선택의 폭을 다양하게 해주는, 이제 그럼 내가 이것저것 이제 뒤져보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 화면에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보여주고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해주고 선택할 수 있게 해줄까를 고민하는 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서비스 디자인입니다.
우리가 도서관에서 하는 일들도 궁극에는 책을 빌려주거나 책을 반납하거나 어떤 질문에 대답하는 형식의 결과적 얘기일 수 있지만, 이용자가 도서관에 들어와서 사서를 만나거나 어떤 특정한 서비스 프로그램을 자기가 수행하는 전 과정을 놓고 보면 그것도 순서가 있는 것이고 방법이 있는 것이고 기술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거기에 따른 디자인들이 다 다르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자주 찾아온 사람 참 익숙해지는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전부 낯설고 힘들어지니까 버벅대기도 하고 어설퍼서 또 아니 겁을 먹고 나가버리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아, 그런 게 키오스크고, 결국 우리가 하는 일들을 하는 행태들을 잘 정리정돈해서 구조화시켜 놓은 거구나. 이제 갑자기 말 허리를 잘라서 제가 다른 얘기를 하나 중간에 끼워 넣자면, 예전에 우리가 도서관 전산화 초기에 제가 했던 얘기입니다. 도서관 전산화를 해야 한다는 아주 전국적인 열풍을 불고 있고, 대학 도서관들도 거기에 합세해서 이제 막 일이 진행될 때 제가 제일 먼저 했던 말이 그겁니다. 우린 현재 도서관 전산화가 급한 게 아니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잘 정비하고 구조화시키고 정리하는 매뉴얼화하는 작업이 필요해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나가는 몇몇 대학이 앞장서서 전산화를 진행했습니다. 아마 그 전산화 프로그램을 사용했던 많은 사서 선생님들이나 일반 이용자들은 느꼈을 겁니다. 뭔가 잘 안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그 잘 안 돌아가는 것을 기계 탓을 하기도 하고 프로그램 탓을 하기도 합니다. 어느 정도는 기계 탓일 수도 있고 어느 정도는 프로그램 탓일 수도 있지만, 제가 보는 문제는 디자인의 문제였습니다. 디자인에서 무슨 무늬를 이쁘게 내고 그림을 이쁘게 그려놓고 글자를 이쁘게 만들고 하는 뜻의 디자인이 아니라 프로세스, procedure가 제대로 되었는가 하는 얘기죠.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 현장에서 어떻게 돌아가는가가 잘 돌아가느냐를 따지는 겁니다. 갑자기 키오스크 얘기하다 이 얘기를 왜 중간에 끼워넣지? 키오스크는 우리가 하는 일들을 그대로 반영해서 컴퓨터에 접목시킨 인터페이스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 매장에서 일하는 종업원들이 자기가 일하는 처리 방식들이 잘못되어 있다면 키오스크도 여전히 그 잘못된 방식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럼 이제 다음 질문이 뭐냐면, 아니 잘못되면 우리가 충분히 알지 않았을까? 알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예전 그 경제학 시간에 배운 얘기입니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무슨 얘기지? 악화를 하더라도 이게 막 쓰이기 시작하면 양화는 사라지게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서비스가, 이 서비스는 뭐 저 사람이 나한테 친절하게 했어 안 했어 이 서비스가 아니라 그 사람들이 일하는 스타일이나 과정이 나한테 잘 안 맞고 힘들고 이거 잘못됐는데 라고 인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진행하면 어느 순간 나는 익숙해지기 시작합니다. 익숙해지면서 그 다음에 그걸 당연시 받아들이는 거죠. 여러분들이 마트에 가서 느끼는 것들이 그겁니다. 처음 마트를 방문했을 때, 새로운 마트를 방문했을 때 이 마트는 어떻게 생겼지 하고 들여다보면서 예전에 자기가 방문했던 마트와 비교해봅니다. 아, 얘네들은 이 물건이 여기에 와 있네? 이 물건과 이 물건이 가까이 있네? 이렇게 불편하게 해놨지? 예전 마트에서는 그러지 않았는데 참 좋았는데? 어느 게 좋으냐 나쁘냐를 가리는 게 아니라 예전에 좋았는데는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진짜 그 진열 방식이나 배열 방식이나 접근 방식들이 좋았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내가 거기에 너무 익숙해져서 당연시 받아가지고 새 것을 봤을 때 낯설어서 옛날 것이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고 지금 걸 쳐다보십시오. 다 틀려 보이죠. 그게 키오스크입니다. 노인네들은 그 키오스크를 보면 아니 내가 받았던 서비스는 이게 아닌데 왜 이러지 하고 힘들어하고, 젊은 친구들은 호기심에 새 것을 호기심에 작동해보고 몇 번 지나면서 아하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익숙해지기 시작하면 그 다음엔 엄청 빠른 속도 다다다다다다 몇 개 다 주워 누르면 바로 결제가 되고 주문이 들어가 버리는, 그 아주 익숙해지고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너무 익숙해진 거죠. 이게 뭐야? 익숙해진 겁니다. 그래서 키오스크가 다 좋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키오스크는 그 매장이, 그 프랜차이즈가 자기들이 이렇게 설계해서 만들어둔 것이고, 우리는 어느 순간 거기에 매여서 익숙해진 것일 뿐일 수도 있습니다. 도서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며칠 전에도 제가 책명에서 도서관 얘기를 얼핏 보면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왜 우리나라 도서관은 독서실처럼 되어 있지? 뭐 일제 얘기도 나오고 있고 뭐 몇 가지 얘기도 쭉 진행되는 걸 봤습니다만, 예전부터 했던 얘기는 뭐냐면 익숙해지는 거예요. 이용자도 익숙해지고 그 당시 일했던 사서 선생님들도 익숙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건 이제 아주 단단한 돌덩이처럼 되어서 그걸 바꾼다는 건 불가능해지는 거죠. 사람 인식에 배겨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사서 선생님 똑같지 않습니까? 제가 도서관이 뭐지? 하고 물어보면 아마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 책이 있는 곳, 또 물어보죠. 병원이 뭐지? 치료받는데, 사람을 치료해주고 병 고치는데 왜 도서관은 책이 있는 곳이고 병원은 사람을 고치는 곳일까요? 시설을 물어본 게 아니잖아요. 도서관의 기능을 물어보는 거잖아요. 병원은 환자를 치료해주는, 병을 낫게 해주는 곳이잖아요. 병원에 뭐 이런저런 기기가 있다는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엑스레이 기기가 있고 방사선 기기가 있고 뭔가 CT 기기가 있고 수술실이 있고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익숙해진다는 거는 좋지만 한편에서는, 다른 편에서는 변화를 못 갖는다는 얘기입니다. 변해야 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변하지? 이게 무서운 얘기입니다. 진화에 대한 얘기거든요. 용불용설에 대한 얘기이기도 하고요. 진화는 어떻게 일어나지? 환경이 바뀌고 내가 익숙한 것으로부터 이제 더 이상 익숙하지 않으니까 적응하고 생존하기 위해서 뭔가를 바꿔야 하고, 이 바뀌는 과정에 DNA가 바뀔 수도 있는 것이고, 이게 이제 진화에 대한 얘기인 것이고, 우리가 용불용설하는 것은 어느 순간에 기능이 새로 생기거나 없어지거나 했다는 얘기들이지 않습니까? 그건 변화에서 오는 거거든요. 이 변화에 강제적으로 외압에 의해서 변화를 바뀌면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 이제 거꾸로 쳐다보면 우리가 그동안 했던 게 맞아? 반성도 필요한 것이고, 그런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들어가죠. 제가 늘 하는 질문. 도서관이 뭐지? 사서는 뭐 하는 사람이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거기에 적합하고 합당한가? 뭐가 문제일까? 효율은 잘 나오고 있는가? 효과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뭘 어떻게 접근해야지? 어떻게 만들어야 하지? 그게 정보 서비스의 시작이고 끝입니다. 키오스크를 쳐다보면 아마 여러분은 키오스크를 이렇게 쓰는가 보다가 아니라 문제 제기를 계속 해가면서 왜 이렇게 되어 있지? 라고 분석해가면서 보면 여러분 스스로를 비판하거나 스스로 반성하게끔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나눈 얘기는 키오스크를 통해서 정보 서비스라는 개념을 한번 짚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